대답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유일한 남자 김산입니다. 몰랐어요. 저 뒤에 있을 때까지 남자가 저밖에 없다는 사실을 지금 알았어요. 음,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은 이거예요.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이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야기를 할 때 시작하는 이유가 다 다르겠죠. 자식한테 뭔가를 상속해주고 싶어서 시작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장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. 자식한테 상속을 해주려면 말 그대로 상속이에요. 내가 죽어야 돼요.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? 빨리 죽고 싶진 않잖아요. 돈 많이 벌어놓고. 아무리 못해도 지, 지금 내 건강 상태를 유지한다 그러면 백 살까지는 삽니다. 그때 자식이 몇 살일까요? 상속이 지금 상태에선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음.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정도의 재력을 가질 수 있는 회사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러려면 앞서 지금 두 분이 설명을 해주셨잖아요. 근데 이 두 분의 특징이 있어요. 네트워크 마케팅을 접하신 지는 오래되신 분도 계시고, 그 두 분 중에 한 분은 오래되셨지만, 그리고 또 한 분은 유사나를 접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. 불과 한두 달 사이에서 이런 시간에 앞에 나와가지고 이 정도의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정말 많은 공부를 했겠죠. 네. 근데 불과 두 달. 지연 리더님, 두 달? 두 달? 네. 불과 두 달이에요. 두 달이면 이 정도 설명할 수 있어요. 두 달이면. 근데 혼자서 공부해서 설명할 수 있다? 좀 그렇게 말씀 못 드려요. 이 자리에 나와서 반복적으로 보고 드린 게 있기 때문에 설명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설명할 수 있으면 내 주변 지인들한테 다 설명할 수 있어요. 그 트레이닝 장소가 이런 장소이기도 해요. 유사나는 두 명만 있으면 됩니다. 제 뒤에서 잠깐 생각을 했어요. 두 명을 어떻게 <laughs> 설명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, 자, 저는 유사나를 삼십 대에 만났어요. 지금 사십 대 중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삼십 대 아주 극초반에 만났어요. 서른 살에 만났다는 얘기예요. <laughs> 서른 살에 만났고 지금 마흔네 살이에요. 근데 저는 안정적인 권리 수입을 받고 있습니다. 인세 수입을 받고 있어요. 뭐 책을 쓰진 않았으니까 인세 수입이라고 할 수 없는데 안정적인 수입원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. 일을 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수입원이에요. 근데 저는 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서 미친 듯이 노력한 거는 불과 삼 년 반. 삼 년 반에서 좀 길게 잡으면 사 년이에요. 그때 만들어진 수입이 지금의 제 수입입니다. 줄어들지 않아요. 늘지 않아요.
<laughs> 왜? 유사나 보상 플랜이 그래서 공평한 거예요. 먼저 시작했다고 해가지고 모든 매출을 다 가져가지 못한다는 거. 늦게 시작했지만 열심히 일하면 충분히 더 많은 수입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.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 그리고 유사나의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유사나 보상 플랜을 처음 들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두 명? 두 명? 십 년 동안 두 명 못 찾겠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러지 않나요? 아니면 오 년 동안 설마 두 명 안 나오겠어? 자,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내가 유사나 안에서 왔다 갔다 시스템 안에 들어갔다가 그리고 내가 혼자 공부하는 시간도 있고 열심히 먹고 주변 사람들한테 가끔이라도 얘기를 했어요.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. 두 명 안 나올까요? 두 명.
나와요.
나와요. 어. 근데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길게 잡아서 오 년이에요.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두 명이 나왔어. 그때 내 수입이 얼마일까요? 죽을 때까지 칠백만 원이 나와요. 죽을 때까지. 해야 될까요? 안 해야 될까요?
해야 돼요.
어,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말을 어버버버버버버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 계신 분 누군가가 말을 정말 제대로 못해요. 표현도 제대로 못하고. 근데 그 사람은 좀 오래 걸릴 수 있겠죠. 십 년 칩시다. 십 년. 십 년 걸렸어요. 두 명 안 나올까요? 나옵니다. 지금 여러분의 나이에서 오 년을 플러스 해보세요. 몇 살이 될지. 그때부터 들어오는 수입이 월 칠백만 원의 고정수입이라고 상상을 해보세요. 괜찮지 않나요? 네. 그게 유사나가 보여주는 비전이고요. 그리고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소개가 안 됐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지금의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을 거예요. 주변 사람들이 다 늙어도 여러분은 늙지 않을 거예요. 그것 또한 유사나가 주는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른 건 없어요. 두 가지. 권리 수입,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권리 수입. 쉬고 싶을 때 쉬면 돼요. 저는 벌고 충분히 벌지는 못했지만은 목표한 만큼 벌고 충분히 쉬었어요. 쉬고 싶은 만큼 쉬어도 되고요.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도 되고. 왜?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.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가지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일하고 싶을 때 나오시면 돼요. 음. 그게 유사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건강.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. 두 번째, 건강. 안 늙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성 퇴행성 질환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요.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죠. 코로나 바이러스. 곧 다시 온다고 얘기를 해요. 난리가 났어요. 지금 전 세계가.
근데 유사나 가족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우리는 안전하다. 유사나를 창립하신 분이 바이러스 진단시약을 만드시던 분이에요. 누구보다 세포에 대해서 잘 알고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아는 분이 제품을 생산을 했습니다. 세포 하나하나가 건강해요. 바이러스가 들어오더라도 제일 무서운 게 지금 그거죠. 코로나 바이러스.
나는 음,
무증상. 네, 무증상 감염자. 무증상 감염자일 수 있어요, 우리는.
음.
왜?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. 그러다가 항체가 생겨서 사라집니다, 그 바이러스는. 가장 두려워하는 건 우리가 농담으로 얘기를 합니다. 나도 모르게 어딘가에서 전염돼가지고 누군가한테 전파할까봐. 나는 안 아프지만. 음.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에요. 내 세포 하나하나에 대한 자신감. 그게 유, 유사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전 앞으로도 건강할 예정이고요. 앞으로도 돈을 많이 벌 예정입니다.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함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